네, 리노공업 종목 상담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수페타시스, 이 엠엘비 고다층 관련 종목이 급등세를 보였잖아요. 일단 수주가 워낙 많이 쌓여 있기 때문에 가동률 이상으로 수주 물량이 지금 뭐 눈코 뜰 새 없이 바쁘다. 그래서 리노공업 보니까 오늘도 전의 고점을 돌파하면서 소켓 관련주 가운데에서 영업이익은 제일 좋은, 그리고 대한민국 전자부품사 반도체 소켓주 이제 삼 사 가운데서 뭐 퀄컴, 티에스엠씨, 삼성전자, 엔비디아 등을 고객사로 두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일단 차트부터 잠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면은, 자, 이거 리노공업 일봉입니다. 자, 일봉 보시면 전고점을 향해서 계속해서 이 기관들이 보유 수량을 최근 들어서 늘, 이 늘려가는 모습들 보여주고 있고요. 제가 차트상으로 이제 저항대였던 오만 원대 부분이 조금씩 거쳐지는 분위기, 그래서 아마도 저는 육만 원대 전고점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다라고 보는 게, 이번에 이 분기 실적이 어마무시하게 좋아질 것이라고 저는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이니까는요. 반도체 업종 가운데 소켓이면은 사실 이 칩을 검사하는 규격의 테스트라고 보시면 되는데, 요즘에 이제 뭐 패키징 장비, 테스트 업종, 뭐 일단 probe, 예, 그죠? 큐 probe 장비 테스트 관련주들이 좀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 자, pogo pin, 이 소켓 관련주로서 rubber pocket, rubber pocket인 아이에스씨도 최근에 바닥에서 올라오고 있는데요. 영업이익률 제가 잠깐 보여드리면 오백억 이 분기 오피 마진은 무려 사십팔 퍼센트입니다. 전년 동기 와이와이로도 오십이 퍼센트 증가폭을 기록할 것이기 때문에 소부장 업체들에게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 삼성, 에스케이 하이닉스 양 다 들어가니까, 이거 메리츠에서 나온 레포트거든요. 예, 젊은 친구네요. 그죠? 지금 이 분기 이 리노공업 컨센서스 상회 예상하고 있고, 이걸 다, 다른 것들은 제가 말씀드렸던 것만 기억하시면 되고, 영업이익 와이와이로 일 년치는 올해 예상 이십오 년 이는 이천육백억입니다. 근데 이게 multiple이 아주 싸진 않은데 워낙 성장성이 좋고 글로벌 시장 점유율 칠십 퍼센트입니다. 적정 주가 육만 천 원 나왔잖아요. 어, 피이알 같은 경우는 올해 이십칠 배, 내년 이십삼 배, 이십 배. 뭐 피비알은 뭐 일단 보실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자, 일단 실적의 연간 테이블도 보실 필요 없, 없고요. 이게 이제 리노핀 류입니다. 그리고 아이, 아이씨 테스트 소켓. 그러니까 핀, 이 리노핀은 원래 pogo pin이라고 하는 거를 앞에 리노공업이 리노핀으로 이름을 정해놓고, 이게 이제 하나의 부품이면 얘는 완성 소켓. 자, 그리고 제가 동영상 이해 안 되시는 분들한테 영상을 하나 이제 좀 보여드리려고 해서, 아, 그럼 리노핀이 뭐야? 무슨 반도체 검사용 소켓, 검사용 소켓, 테스트 소켓이면 알겠는데, 어, 한 번도 못 봤어 하시는 분들한테는 여기 알파카의 이코노미아스 투자 이야기 출처입니다. 감사하고요. 요거 하나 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이제 소고핀인데요.
앞에 이제 우리가 칩 규격 칩이 몇 개 이제 여러 개 중에 하나를 골라요. 제일, 제일 작동이 잘 되는 거여서 그 다음에 샘플 칩이 있고 양산 칩이 있는데 그 양산할 때 또 우리 테스트 소켓을 들어가는데 그게 샘플 칩에서 우리가 규격 테스팅할 때도 오십 퍼센트 많이 들어가요. 이 소켓 pogo pin하고. 그리고 양산됐을 때도 오십 퍼센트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테스트용 알앤디용 소켓이나 아까 말씀드렸던 양산용 소켓 비중이 거의 오십 대 오십이다. 그래서 리노공업은 이번에 액면 분할했습니다. 뭐 주당 오백 원에서 백 원대로 낮춰지면서 원래 가격이 우리 여러분들 기억하시는 게 막 이십만 원대 기억하셨죠. 지금 오만 원대니까 액면 분할해서 그렇다. 자, multiple 어, trailing으로 삼십 배지만 워낙에 싸지고 있고 앞으로 소부장 업체들에게 온기가 다가온다면 어, value chain 하에서 테스트 소켓주들 중에서는 top pick. 근데 제가 아이에스씨 잠깐만 말씀드릴게요. 아이에스씨는 어, 영업이익 제가 아까 전에 재무를 살짝 보여드릴게요. 아이에스씨도 저는 이번에 굉장히 좋은 얘기들이 들려오죠. 노르웨이 국부펀드에서 투자 얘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두 종목 다 관심이 있는데 아, 실적으로 capa가 좀 차이가 큽니다. 일 분기 영업이익 삼백오십억 리노가, 아이에스씨는 칠십억, 그리고 티에스이 볼까요? 티에스이, 티에스이도 뭐 나쁘진 않네요. 그래서 이렇게 보신다라고 하면 일단 대장의 역할을 했던, 아, 리노공업의 주가 전망 굉장히 좋게 말씀드린다는 점. 자, 리노공업 월봉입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월봉에서 본다면 저점하고 저점을 제가 거드렸을 때 삼만 원대 구간 육십 주선, 육십 월선이죠. 육십 월선 지지하면서 아, 중장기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 고점에서도 지금 제가 거드린 상단 라인까지 오만 원대, 육만 원대 터치하고 다시 빠졌지만 다시 한번 주가가 반등 준다면 어, 박스권 상단이었던 우상향 박스권 상단이었던 육만 원까지 목표 주가를 설정을 하는데, 계속해서 소부장 업체 중에 top tier 라인들을 주목한다면 리노공업과 어, 이수페타시스, 그리고 뭐 한미반도체는 이번에 경쟁사가 워낙 두텁게 세 개가 지금 경쟁하고 있죠. 그래서 저는 두 가지 종목 정도만 보시고 리딩하셔도, 파크시스템까지 이 세 가지 종목만 소부장 쪽에서는 보셔도 충분한 수익 얻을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고요. 자, 리노공업 목표가 육만 원 설정해놓고 종목 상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